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명품투자TV 명품남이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직 안 누른 사람 없다고 생각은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구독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무조건 다 봐주셔야지 돈 벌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조금 빠른 속도를 위해서라면 1.5배속으로 들어주시면 좋은데 오늘 영상은 조금 짧기 때문에 빠르게 굳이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끝나지 않는 에코프로라고 설명을 가져왔으니까 왜 에코프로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코프로, 이 전지재료 사업, 이 양극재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 에코프로라고 하면 요즘 광기의 종목입니다. 이 2차전지 종목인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에코프로 그룹주의 대표회사이면서 지주사의 성격을 갖고 있어요. 원래는 에코프로 다 있었거든요. 에코프로 하나에 다 있었지만 16년도에 그 2차전지용 하이니켈 양극재 제조 사업 부분을 물적 분할을 해서 이거는 에코프로 BM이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환경 사업 부분은 에코프로 HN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 세 개의 회사들은 다 상장을 했죠. 주가가 계속적으로 잘 가는 데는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뭐 테마도 있고 전 세계적인 이제 전기차 추세도 있고 트렌드도 있고 뭐 미국의 이제 테슬라 주가도 굉장히 잘 가니까. 근데 그에 맞춰서 실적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그 실적을 보실 때, 이 손익계산서를 보실 때 어떻게 봐야 되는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첫 번째 매출액, 두 번째 영업이익, 마지막은 뭐죠? 순이익. 가장 중요한 게 그래도 이 영업이익이기는 하지만 한번 매출액부터 보겠습니다. 20년도에 8,500억이었던 매출액은 작년 22년도죠. 작년 기준으로 5조 6천억까지 7배가 올랐네요. 7배가 올랐고, 그리고 올 1분기 영업이익이 이게 얼마인 줄 아세요? 2조입니다. 2조. 그리고 전년 동기가 6,800억이었으니까 이 전년 동기에서 203%가 오른 거예요. 엄청나게 오른 겁니다. 그렇죠? 6,800억이었던 매출액이 2조가 됐어요. 4배 가까이 오른 거죠. 아, 4배는 아니고 한 3배? 네, 3배 가까이가 오른 겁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는데 1,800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238.4%가 증가를 했어요.
자, 그리고 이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4천억, 4285억이고 전년 동기에서는 900%가 증가를 했습니다. 근데 영업이익은 1800억인데 당기순이익이 4200억, 훨씬 더 많은 수치가 나왔잖아요. 이거 왜일까요? 이거는 영업 외 이익이 나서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영업이익까지 나와 있고 이때부터는 이제 영업 외 이익이 들어가는 건데 여기에 금융수익이 잡혔어요. 금융수익이 잡혔기 때문에 얘가 당기순이익은 4,200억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지주사라고 했잖아요. 지주사기 때문에 여기 또 하나 보시면 지배주주 순이익, 즉 3,688억 원의 순이익이 이 에코프로 쪽으로 귀속된다고 보시면 돼요. 나머지는 이제 들고 있는 다른 지분에 따라서 나눠지겠죠. 자, 그리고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그 양극재 제조공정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EBIT 마진도 21년 5.7%에서 22년도에 10.9%로 거의 2배가량이 증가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코프로의 매도 리포트가 나왔을 때 제가 글을 작성을 한 게 있어요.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성 날짜는 4월 12일이고 100% 제가 작성을 한 글이고 수정을 하지 않았다는 점 미리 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에코프로 매도 리포트 시장의 광기는 여기까지인가. 자, 에코프로 매도 리포트 시장의 광기는 여기까지 보시면 4월 12일이죠. 4월 12일. 이거는 뭐 요즘에 유행했던 그 짤이죠. 아들 에코프로는 샀지? 엄마는 우리 아들 믿어. 뭐 다른 말 없이 제가 이날 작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4월 11일에 최고점을 찍고 12일 날 매도 리포트가 나왔어요. 매도 리포트. 그래서 그날 주가는 16.78% 폭락을 했습니다. 하루 만에. 그 매도 리포트 하나 때문에 폭락을 했어요. 근데 뭐 이거 다른 글 필요 없이 제가 여기 필자의 생각이라고 저의 생각을 써놨습니다. 보시면 우리나라 증권 특성상 매도 리포트는 이례적이다. 그렇기에 매수 또는 홀드 의견만 나오지 매도 의견 리포트는 나오지 않았던 것이다. 사실 이런 시국에 땡땡증권 매도 리포트는 시장에 큰 충격을 줬기에 시기적으로 맞지 않나 생각해본다. 보통 주식시장에 거품이 형성돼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거품은 꺼지길 마련이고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현 주식시장에서도 이상 급등하는 종목이 많다.
그렇다 한들 그 모든 종목에 대해 매도 리포트가 나오진 않는다. 이게 중요하죠. 그 모든 종목에 매도 리포트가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에코프로의 주가 또한 어느 정도 적정 시기가 왔을 때 알아서 주가 조정이 올 것인데, 근데 왜 이런 고가권에서 매도 리포트를 통해서 시장에 인위적인 충격을 준다는 건 개인적 판단으로는 좋지 않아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이번 매도 리포트로 에코프로의 주가는 16.78% 폭락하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핵심이에요. 결론만 말하면 에코프로의 고공행진은 아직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본다. 갑작스럽게 생긴 악재가 아니라 증권사 리포트 하나로 여기서 주가를 떨어진 만큼 시장의 광기가 약하진 않을 것이란 판단이다. 물론 매도 리포트 하나로 시장의 심리가 차익 실현으로 어느 정도 쏠리긴 했지만 광기에 대한 심리는 금방 바꿀 수가 있다. 그쵸? 심리를 금방 바꿀 수가 있어요. 다시 매수로. 여기서 70만원까지 다시 회복한다면 결과가 어떻게 될까? 시장의 심리는 매도 리포트까지 나왔고 급락하는 것처럼 움직였는데 이걸 다시 말아올려? 매도 리포트가 나왔고 주가가 폭락을 했는데 이걸 다시 70만원대까지 말아 올린다? 이런 생각은 다시 주가를 신고가로 끌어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뭐 더 지켜봐야겠지만 이번 에코프로 주식으로 좋은 경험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필자는 85에서 90만원 근처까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제가 4월 12일에 글을 썼습니다. 그쵸? 4월 12일에 글을 썼죠? 자, 보시면 이날이 고점, 그리고 이날이 매도 리포트 날입니다. 이날 제가 글을 썼고 저는 쭉 지켜봤어요. 쭉 지켜봤고 한번 빠졌다가 다시 쌍고점을 만들었지만 다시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찍는 날 기준이 6월 20일 현재인데 제가 아까 블로그에서 쓴 말 기억하시죠? 시장의 광기는 쉽게 죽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확신이 있었고 실제 회원분들에게도 추천이 나갔어요. 그래서 회원분이 매매 내역을 한번 보내주셨거든요. 자, 보시면 이때 얼마죠? 53만 원대. 그리고 2차 매수 보통은 사람들이 물타기만 하는데 이번에는 불타기를 했어요. 사실 지금도 더 사고 싶긴 합니다. 얼마에? 68만원대에 불타기를 했어요. 그쵸? 여기 보시면 키움증권에서 B라고 써있는 게 매수거든요. 자, 53만원대 그리고 68만원대 매수한 거 내역 있죠? 58만원이 이때고, 자, 53만원이 이때예요. 뭐냐면 이 61선이 지지되는 부근, 그리고 여기 맞죠? 53만원, 그리고 68만원대는 여기 두 번의 불타기를 통해서 지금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건 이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가 사실 중요한 거잖아요. 뭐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 해답을 저는 100%는 아니어도 95%는 맞출 거라고 자신을 하고 있어요. 이 에코프로의 다음 주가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흘러갈지 제가 이 부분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그리고 이 에코프로가 이제 8월이 되면 MSCI, 그러니까 모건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 이 한국 지수에 편입이 되거든요. 이건 다 아시죠? 그러니까 이런 대형 호재까지 앞두고 있는 만큼 어차피 많은 시간 없습니다. 이 종목의 미래를 알아야지 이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2차전지 그리고 양극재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에 대해서 대응을 하실 거예요. 제가 해답 드릴 테니까 상단이랑 하단에 있는 번호 010-5650-2953 이쪽으로 문자 에코프로라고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해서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설명이랑 바닥권에 있는 히든 종목도 하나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간단하게 해석을 보여드리면 아까 쌍봉이라고 했잖아요. 쌍봉. 그리고 지금 세 번째인데 여기 다른 점 보이세요? 이거랑 여기랑 여기에 다른 점. 이 다른 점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 두 개랑 이 두 개랑 얘의 다른 점입니다. 이 다른 점을 설명드릴 테니까 010-5650-2953 문자 에코프로라고 보내주시면 해답 그리고 바닥권에 있는 종목까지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명품투자TV의 명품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